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대학에서 동물학을 전공하던 중 세멜바이스 의대에 입학하게 된 2003년생 학생입니다. 의사이신 아버지를 통해 의료 분야에 대한 관심은 늘 갖고 있었지만, 미국 고등학교에서 STEM 과목을 배우며 생물체 전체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수의학을 목표로 공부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이미 세멜바이스 의대에 재학 중인 오빠를 통해 학교 생활과 의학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으며 점차 의학과 세멜바이스 대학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오빠가 공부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이 길에 확신을 갖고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입시 준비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방대한 범위와 예측하기 힘든 시험 유형이었습니다. 필기와 구술 모두에서 어떤 질문이 나올지 알 수 없고, smpremed PT 평가에서는 내용을 이해하고 있더라도 예상하지 못한 추가 질문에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PT 발표를 통해 말하는 방식에 익숙해졌고, 내용을 정확하고 조리 있게 전달하려는 연습을 거듭하면서 점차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공부 방법으로는 학원 수업에 성실히 참여하고 꾸준한 복습을 통해 개념을 탄탄히 다지는 데 집중했습니다. 영어는 처음엔 감으로 문제를 풀었지만 선생님의 설명을 통해 문법과 출제 경향을 익히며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생물과 화학은 대학에서 배운 경험이 있었지만 다시 기본부터 점검하면서 잊고 있던 개념을 보완하고 새로운 내용을 이해해 나갔습니다. 특히 제가 스스로에게 강의하듯 내용을 정리하고 말로 설명하는 방식은 구술시험 대비뿐 아니라 지식 전체를 내 것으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SM 프리메드에서 진행된 실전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과 매우 유사해 필기시험 당일 긴장하지 않고 시험을 치를 수 있게 해주었고, 반복적으로 시험 구조를 파악하며 시간 관리 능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되었습니다. PT 평가에서는 제가 불완전하게 알고 있던 개념을 바로 짚어주셔서 구술시험 준비에 특히 도움이 되었고, 실제로 말하면서 더 깊이 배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으로 꼽고 싶은 것은 꾸준한 복습입니다. 기초 실력도 물론 도움이 되었지만 무엇보다 모르는 부분을 넘기지 않고 끝까지 이해하려고 했던 공부 방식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모의평가나 구술평가 역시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스스로를 점검하고 성장할 기회로 활용한 것이 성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SM 프리메드는 학생 개개인을 진심으로 지도해주시는 선생님들과 체계적인 커리큘럼, 풍부한 자료와 실전 대비 훈련을 제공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입학시험 준비는 물론이고 입학 후 학업을 이어가는 데에도 든든한 기반을 마련해준 곳입니다. 무엇보다 같은 목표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고받을 수 있었던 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